2022 AFC 챔피언스리그 준결승 tvN SPORTS.
네.
바로 이 루크 락홀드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입담이 다릅니다.
아, 이번 경기를 앞두고 사실은 굉장히 그 상대인 코스타를 향해서 trash talking을 많이 했습니다. 루크 락홀드. 아, 뭐 상대는 좀 정신적으로 약하다, 포기를 하는 선수다, 뭐 그라운드에 데려가서 진짜 마음대로 그냥 짓이기겠다 여러 얘기를 해줬는데,
자, 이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울로 코스타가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엄청난 그 신체적 능력, 파워, 뭐 진짜 이거는 초인 같은 뭐 마블 캐릭터 같은 진짜 현실의 파이터다라는 아주 극찬을 받았습니다만,
자, 그러면 양 선수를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파울로 코스타와 루크 락홀드입니다. 13승 2패와 16승 5패의 두 명의 선수고요. 31살과 37살의 두 명의 선수. 신장과 리치, 루크 락홀드가 모두 좋습니다. 스트라이커 스타일의 파울로 코스타, 그리고 MMA 스타일의 전 타이틀 홀더 루크 락홀드입니다.
Presenting the former Strikeforce middleweight champion and the former UFC middleweight champion, Luke Rockhold.
전 미들급 패자가 다시 한번 시험 무대에 올라섰습니다. 전 미들급 챔피언 루크 락홀드입니다.
And now introducing his opponent, Paulo the Eraser Costa.
구겨진 명예를 회복하기 위한 경기가 필요합니다. 파울로 코스타입니다.
And when the action begins, our referee in charge.
자, 코스타는 역시 뭐 압박을 걸어서 락홀드를 무너뜨리겠다고 했었는데요.
자, 그 1라운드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자, 코스타가 먼저 들어갑니다.
네. 락홀드는 역시 거리를 두고 킥 활용하고 기회 되면 takedown 시켜서 그라운드로 끌고 가겠다고 했었고요.
락홀드의 킥이 정말 명품이었거든요.
아, 파워도 엄청납니다.
네, 아래쪽 길게 뻗어가는 루크 락홀드.
또 리치에서 또 락홀드가 길기 때문에, 자, 코스타 좀 뒤로 빠지죠. 아, 그리고 takedown 시도.
그리고 아래쪽 한번 노려보는데요.
안면 들어갑니다.
자, 안면에 펀치를 집어넣고 있습니다. 파울로 코스타.
자, 최근에 턱에 좀 맷집에 문제가 있었던 락홀드이기 때문에 좀 초반부터 강하게 때려주는 코스타죠.
네, 그 턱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 번 했던 파울로 코스타인데요.
네. 아, 케이지로 물고 있습니다, 코스타.
자, 거리가 상당히 위험합니다. 파울로 코스타가 천천히 상대편을 지우기 위해서 다가갑니다. 파울로 코스타.
네.
자, 킥 올렸습니다.
자, 중간거리에서 펀치 아슬아슬하게 피해냈던 락홀드.
그리고 턱에 살짝 한번 걸립니다.
네.
뒤쪽으로 빠져나가는데요.
자, 여기서 knee kick을, 오!
그리고 끌고 들어갑니다.
저 의외의 전개, 코스타가 takedown 성공했습니다.
타격으로도 충분히 풀 수 있을 만한 능력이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파울로 코스타였는데 루크 락홀드를 그라운드로 끌고 내려가는군요.
네. 자, 눌러놓습니다. 그리고 펀치 노립니다.
거의 풀 마운트 넘어갑니다.
오, full mount.
자, 그리고 이동합니다. 아, 이거를 밀면서 일어나는 락홀드.
오! 락홀드가 이쪽에 하이 포지션에서의 그
자, 표정에 당혹스러움이 있는데 몸을 한번 틀어봤습니다만 그리고 일어납니다.
자,
락홀드.
락홀드가 달려듭니다만 언더 활용해서 일어납니다.
Knee kick과 펀치를 한번 뻗어봤습니다. 락홀드.
서로 한 번에 팍 해야 되는데 코스타가 반응을 이미 할 시간이 충분했습니다.
교본에 나오는 구분 동작을 찬찬히 보는 듯한 락홀드의 스피드를 조심 못했는데 안면쪽에 펀치를 집어넣었습니다만 파울로 코스타 전혀 개의치 않고 안쪽으로 더 들어갑니다.
네. 자, 접근하는 코스타.
안면도 좋았습니다만 괜찮다는 표현하고는 파울로 코스타.
오! 자, 가드 내리고 있는 락홀드.
자, 그리고 다시 한번 펀치를 뻗고 1라운드를 보내고 있습니다. 루크 락홀드. 이렇게 1라운드가 마무리됩니다. 침착한 오! 좋은 왼손입니다.
오! 맞췄습니다.
휘청거립니다. 휘청거립니다.
자, 락홀드 왼손.
이거 왼손 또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연기였나요?
오!
반응 좋은 왼손.
하지만 그 다음에 takedown 시도. 자, 여기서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자, 부여잡고 있습니다만. 자, 어쩌나요? 끌고 가나요?
백으로 갑니다.
뒤로 갑니다.
하지만 언더 파서 역전입니다. 역전.
자, 이번엔 뒤를 붙잡고 있는 것은 파울로 코스타.
자, 살짝 아까 펜스를 또 잡았고요. 락홀드가.
네.
그만큼 락홀드 지금 힘이 없습니다.
자, 코에 출혈이 좀 나고 있는 상황에서 다시 한번 부여잡습니다. 자, 쉽지 않은 그 그림인데 바깥쪽으로 밀어내고 있습니다. 파울로 코스타 다시 한번 루크 락홀드를 정면으로 대치합니다.
자, 펀치 노려주고 있는 코스타죠.
그리고 왼손!
오!
큰 걸 하나 선사하고 있습니다. 파울로 코스타.
그리고 아까 락홀드가 아예 오!
오, 왼손!
좋습니다. 의외로 펀치가 먹히고 있고. <laughs>
네. 킥은 약간 데코레이션.
네, 그리고 본인이 필승으로 준비해온 takedown은 안 먹혔고, 그게 외려 체력이 진짜 많이 떨어지거든요. 아까 takedown 실패한 게.
네. 몸을 좀 틀면서 빠져나오는데 언제 쓰러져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지쳐 보이거든요.
어우, 큰일 날 뻔했죠.
쫓아갑니다. 펀치, 바디. 자, 그런데 그대로 타임입니다.
타임이죠.
타임입니다.
타임.
타임입니다. 왜냐면 로우 블로우로 보일 만한 장면이었거든요.
네네네네. 네.
이거 타임입니다.
자, 여기서 정면이 어떻게 나올지. 어이구, 네.
어휴, 네.
자, 추가 pounding이 있었습니다만, 뭐. 아, low blow도 low blow인데 락홀드에게는 정말 너무나 소중한 휴식 시간이 주어집니다.
천금과도 같은 시간입니다.
와.
루크 락홀드의 그 움직임에 반응합니다. 그리고 돌았는데 이거는 엇갈렸습니다.
네.
아이고, 빠져나오면서 서로 간에 펀치를 교환합니다.
네.
파울로 코스타와 루크 락홀드.
이게 지금 지친 모습이 강해서 그렇지 락홀드가 점수로 봤을 때 이 2라운드 락홀드가 사실 펀치도 많이 맞추기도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 지쳐 보이는 모습은 비슷하면 어필이 되는데 이렇게 포즈가 나오면 아, 네.
네. 자, 중심을 좀 잃었고요, 락홀드. 자, 밀고 들어가는 코스타.
몸쪽으로 다시 한번 펀치를 뻗고 있는 파울로 코스타입니다. 자, 루크 락홀드가 계속해서 케이지를 등지고 바깥쪽으로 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허우적대는 락홀드인데 그러면서도 계속 움직이고 싸웁니다.
자, 계속해서 힘들어 보이는 모습입니다. 바디 쪽! 자, 깊숙이 킥을 집어넣었던 파울로 코스타.
네. 아, 펀치가 너무 느려졌죠, 락홀드.
자, 숨을 한번 고르고 있습니다. 루크 락홀드. 남은 시간은 2라운드도 얼마 없습니다. 한 10초 정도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그 상황 속에 두 번째 라운드의 향방은 어떻게 될지 파울로 코스타가 마지막 시간을 어떻게 보낼까요? 펀치를 한번 뻗어봤습니다만 이렇게 2라운드도 마무리가 됩니다.
자, 고개를 젓는 락홀드.
근데 그쪽으로 가면은 계속해서 말 안 듣는 건데요.
네, 라이트가 나올 수, 이건 또 뭔가요?
들어갑니다. 이건 아니 들어갑니다.
<laughs> 그리고 기회가 찾아옵니다.
루크 락홀드. 아니 락홀드가 야, 힘이 빠져졌어. 힘이 떨어집니다.
야. 아니, 그리고 락홀드가 움직이는 쪽으로 코스타가 밀면서 잘 뒤집었습니다.
아, 네.
코스타가 주짓수 잘하네요.
아, 역시 양 선수의 방향이 묘하게 엇갈리면서 루크 락홀드 기회를 한번 잃었습니다.
야, 이게 최근에 SNS 잘못해서 밉상된 건 맞는데 주짓수 잘합니다.
네. 아, 타격의 데미지가 좀 있는데요.
네. 힘들어하는 락홀드.
아, 왼손에 락홀드.
이거 약간 이상한 명승부예요, <laughs> 지금.
굉장히 그렇죠?
네, 지금 락홀드는 거의 펀치가 투수가 공 던지는 것 마냥 동작이 큰데 또 들어갑니다. 투구 같은 동작.
자, 파울로 코스타 하지만 코스타 역시 끝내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네, 오!
안면 쪽에 펀치인데요.
스트레이트 좋습니다. 오!
오, 왼손!
<laughs>
루크 락홀드!
자, 하지만 버텨내는 코스타.
이상한 명승부!
네.
또 들어갑니다. 파울로 코스타 들어갑니다. 거리가 굉장히 가까워졌습니다. 옆으로 천천히 산책하듯 걷고 있습니다.
아니, 오!
락홀드! 락홀드!
락홀드는 한눈에 때리고는, 뒷짐지는 코스타.
들어가요.
무릎에 손 내고 있는, <laughs> 손 짚고 있는 락홀드. 자, 이건 진짜 희한한 승부입니다.
손의 포지션이 약간 다릅니다.
네.
스피닝 킥 한번 시도해봤었던 파울로 코스타. 먼 곳을 바라보는 락홀드가
하지만 실패! 자, 일어날 체력이 남았을까요?
아슬아슬하게 숨을 가다듬고 뒤쪽에 한번 돌아봅니다.
아, 이거 롤링이 상당히 쉽지, 물론 쉬고 싶기 때문에 선택을 했습니다만, 자, 이렇게 되면 그냥 경기를 내줄 수도 있습니다. 와.
기습 쪽 돌아왔습니다만 뒤를 잡았습니다.
자.
줍니다.
Choke 노리고 있습니다만, 자, 락홀드가 여기서 외려 나가기는 외려 편합니다. 백은 잡아놓기가 좀 더 어렵거든요, 사실은.
자, 락홀드가 이 상황에서 어떻게 몸을 전환할 수 있을까요? 힘을 한번 모아보고 있는 루크 락홀드. 자, 파울로 코스타가 뒤쪽으로 있습니다만 상대편의 두 손을 모두 부여잡고 있는 루크 락홀드입니다.
자, 숨을 좀 고르고 있는 양 선수인데,
지금 대화를 굉장히 깊게 하는데요. 여러 가지 대화를 지금 나누고 있는 두 명의 선수 코스타와 락홀드.
자, underhook 하나 파졌기 때문에 저 underhook을 clear해야, choke로 올라옵니다.
손! 자, 왼쪽 팔, 왼쪽 팔. 그리고 몸을 한번 틀어보는데
위로 올라오려고 하죠. 코스타 다시 위로 올라올 수 있습니다.
다리가 천천히 위쪽으로 올라옵니다. 파울로 코스타. 자, 뜯어내고 있는 루크 락홀드.
자, 몸 일으키는데 락홀드가 지금 좀 틀어졌습니다.
락홀드가 몸을 칩니다.
락홀드가 살빼기 한 번 더 해서 오른쪽 어깨만 넣으면 되는데, 반대로 데려갑니다.
아, 이거 허용하지 않네요.
코스타가.
한번 좁혀보려고 했는데 몸을 트는데 락홀드가 돕니다.
돌릴 수 있습니다. Arm triangle 노렸는데 빠졌고 락홀드가 돌았습니다.
완전히 돌았어요.
네. <laughs>
자, 그 이후에 상대편을 이제 압박할 준비하고 루크 락홀드입니다.
지금 턱으로 수염으로 지금 얼굴을 <laughs>
머리로, 와, 이건 진짜 제대로 가는데요. 수염 어택. 자, 그리고 머리를 밀면서 처절한 승부를 이제 4초 만에 남겨놓고 있습니다.
저거 스파링에서였으면 진상이거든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경기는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laughs> 이거는 네, 이상한 명승부가 나왔습니다.
상당한 명승부.
기립은 하고 있는데 관중들도 표정이 어안이 벙벙해요.
UFC 처음 보러 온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지가 궁금한데, 근데 진짜 처절하긴 했어요.
네.
이거 엄청 지친 상황에서 끝까지 오네요.
네. 와.
저 요즘에 뭐 굉장히 그 유명한 드라마 중에 하나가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라고 있잖아요.
네, 네, 네.
이상한 파이터가 나오긴 했어. 이상한 파이팅이 됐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기존과는 좀 다른 파이팅이 나왔는데,
그러니까요. 네. 지금 맞고 락홀드가 본인이 약간 짜증을 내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그리고는 거의 기를 모으다시피 해가지고 펀치 냈고, 아, 타격 아파하다가 지금 옆으로 갈 때 보면 동네 그 편의점에 뭐 <laughs> 이렇게 라면 같은 거 하나 사러 가는, 그러다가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가라고 좀. <laughs>
그러죠. 오지 말라고.
그런데 이걸 버티고 그라운드 갔거든요. 근데 이거 끝나는 줄 알았는데
여기서 네, 여기서 이거 arm triangle 걸릴 수도 있었는데 필사적으로 와서 턱으로 부비는 거 나와야 되는데, 아, 지금 나오죠.
여기요. 이거죠.
네.
야, 턱수염 어택.
<laughs> 저 처음 봤습니다. 저.
웃음으로 만끽하고 있는 파울로 코스타.
<laughs> 아, 현지의 방송국의 PD님들도 이거를 slow video로 내보내주네요.
We go to the judges' scorecards for decision. All three judges score this contest 30-27 for the winner by unanimous decision,
3점 차 만장일치.
만장일치
Paulo the Eraser.
파울로 코스타입니다.
Costa.
I'm here with the winner, Paulo Costa. Paulo, congratulations on a hard-fought fight.
자, 축하한다는 이야기, 너무 열심히 싸운 경기에 대해서 축하한다는 이야기 해주고요.
Paulo, what did you expect coming into this fight, and what, if anything, surprised you?
Man, first of all, Salt Lake City, you are fucking amazing!
놀란 게 좀 있었냐고 묻습니다.
Wow!
자, 팬들에게 뭐 팬들 대단하다는 이야기 해주고 있고 어떤 걸 기대했느냐, 락홀드에게 좀 놀랄만한 게 있었느냐.
You know, Joe, this energy came from this audience is amazing for me to me because the last time that I fought with people was in 2019 against Romero. Was a war. In this fight was a very good fight as well. So guys, thank you very much. I love you. I really appreciate it.
자, 팬들 앞에서 마지막으로 싸웠던 게 2019년 로메로전인데 그때도 그랬고 이번도 그렇고 팬들 에너지에 대한 감사한다는 이야기 해주고 있고요.
Paulo, what did you expect from Luke Rockhold, and if anything, was surprising to you?
My man, he surprised me with his chin. You know, he got a lot of clear shots on the face, on the chin. And the people usually say he hasn't good chin, but he has.
Well, congratulations, Paulo, on a hard-fought victory.
맷집에 놀랐다, 턱에 놀랐다, 많이 정타 맞췄는데 버텨서.
Just send a message to my man, Paddy Pimblett. It's time to mess up this one. Let's do ice cream competition and meme competition MRI. Thank you guys.
자, 마지막에는 이제 패디 핌블렛에게 뭐 저 아이스크림 뭐 먹기 내기 같은 거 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Congratulations, Paulo.
SNS를 정말 알뜰하게 챙기네요.
네.
네.
Are you good to talk, Luke?
자,
All right, I'm here with the former middleweight champion of the world, Luke Rockhold, and what an amazing display of heart and courage.
락홀드 얘기하네요. 아까 글러브를 좀 벗은 모습이 있어서.
글러브 벗었군요.
Luke, what has this experience been like for you, Luke?
Oh, I've been through so much the last few years. I
자, 3년간 많은 고난을 겪었다는 이야기 해줍니다.
thank you. Fighting. Thank you, UFC. Thank you, Joe. I fucking can't do this shit anymore. I gave it my all.
더 이상은 못하겠다고.
I just didn't. I'm fucking old.
But Luke, I'll tell you what you have. You have heart and courage like no one else.
나이가 들었다는 이야기. 예.
That was an amazing display of perseverance and guts and courage and the will to win.
아이고.
And it was awesome to watch. And if this is the last fight you have inside the octagon, thank you very much for an incredible career. It's been an honor to call your fights. Thank you. I appreciate you very much.
I love you, brother.
Luke Rockhold, ladies and
아, 정말
자,
gentlemen, give it up for a legend.
어떻게 보면 자신의 모든 힘을 다 쏟았는데도 뭐 더 이상 팔 뻗을 힘이 없으니까 머리조차 어떻게 움직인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본인의 마지막 경기인 걸 직감하면서 최선의 모든 걸 다 쓰려는 루크 락홀드의 모습이었네요.
그러니까요.
예.
아, 역시 뭐 조로건 해설이 역시 이번 경기에서 패배했어도 승리를 위한 뭐 의지라든지 회복력, 뭐 계속하려는 뭐.